뭐 산삼 한 뿌리 오늘 못 캐면 완전 꽝인데요. 야, 이거 골치 아프다, 골치 아파. 어. 자, 계속 가, 가봅니다. 어, 뭐 있죠? 자작나무 이렇게 버섯. 안 땁니다. 저거다, 땁니다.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? 저번에 제가 배운 같은, 배운 것 같은 그 버섯 같아요. 술잔 버섯. 여, 여기다 술땀 마시, 마시면 안 된다네. 독버섯이야, 자댕이. 술잔 버섯. 많습니다. 먹이 아닙니다. 술잔 버섯. 독버섯입니다. 독버섯. 어, 자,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뭐, 이거 하나도 없습니다. 말고 빼고 없습니다. <laughs> 안, 안 땁니다. 어휴. 자, 내려갑니다. 매발톱만 열심히 봅니다. 아, 매발톱. 매발톱 꽃 정말 이쁘죠? 이뻐요. 매발톱, 매발톱 꽃이요. 어, 이쁩니다. <laughs> 이 풀을 한국에서, 이 풀은 한국에서 뭐라고 그러나요? 이거 탁 쏘면 완전히 엄청 아프거든요. 불에 확 된 것처럼. 이 풀을 건들면 안 돼요. 그 여, 여기서 쏘갸풀, 쏘갸풀 그래가지고, 아, 그래가지고, 이거 아픈데, 이거 건들면? 이걸 뭐하니 뭐야, 한국에서는. 자, 내려갑니다. 이거 보이시죠? 진드기, 야생 진드기. 올해 이거 세, 세 번 물렸어, 세 번. 아, 이 새끼 때문에 죽겠습니다. 아, 이거 진드기입니다, 이게. 물리면 엄청, 물리면 엄청 가렵고 그래요. 오늘 옷을 우리가 다 벗거든요. 왜, 왜 옷을 다 벗은지 아세요? 진드기, 하다 봐, 진드기. 어우, 옷 다 벗었어요. 진드기 너무 많아갖고, 제 팔 보세요. 뭐가 물었는지 엄청 부어버렸어요. 또 엄청 부어버렸어요. 어제 그제 물렸어요. 근데, 어, 여기 뭐 문약, 문약 있거든요. 어. 자, 이렇게 해서 길 다 나와버렸습니다. 아, 오늘, 오늘 뭐 산 너무 안타까워요. 뭐, 송아, 송상아. 자, 그동안 꽝친 거 다 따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.